자, 아까 제가 설명하던 걸 조금 더 마저 설명하겠습니다. 여기에 판신전이 세워지게 된 이유가 뭐냐면 기원전 333년에 알렉산더가 이 땅에 들어오면서예요. 그래서 판신전이 있다 보니까 여기를 파니아스라고 하는 이름을 불렀어요.
음.
파니아스. 그곳에다가 헤롯 대왕이 기원전 37년에 왕이 된 사람이 또 동굴 보이시죠?
음.
동굴 앞에 대리석 신전이 세워져 있었어요. 이것 또한 아우구스투스를 위한 신전이었었어요.
음. 음.
이렇게 신전을 세워놓은 장소로서 여기는 이미 로마 도시가 형성이 돼 있었어요.
음.
그래서 그곳을 헤롯 빌립이 수도로 정하고 더 크게 확장을 해서 수도로 만들어서 이름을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바꾼 거죠.
음.
네. 그래서 그만큼 판신을 위한 신전이 세워졌었던 곳인데 어디 있었냐면요. 저기 동굴이 판도에 가면 제우스 신이 있고요. 제우스 신상이 있었고 그 옆에 가면 네메시스 신상이 있었고요.
음.
이곳은 어제 조성훈 전사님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각종 이방 가득한 신들이 있었었던 곳이 바로 이곳이에요.
음.
근데 베드로가 예수님께 어떻게 신앙 고백을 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신앙 고백이 위대한 게 바로 그 점이에요. 즉 자기들끼리 어디 이렇게 모여가지고 있었을 때 고백한 고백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곳은 그렇게 모든 굉장히 많은 신들이 우리 눈에 보이는 그리고 우리 가까이에 있는 그런 장소였어요. 그런 곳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고백은 정말 위대한 신앙 고백일 수밖에 없는 거죠.
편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성전을 항상 속에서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아이들하고 전체 단체 사진 하나 찍겠습니다.
아,
목사님 이거 목사님 맞네. 이게 무슨 나 분명히 가져왔는 것 같은데.
자, 먼저 나는 이게 내가 왜 갖고 있지?
그러니까.
아까 버스에서 봤는데 목사님이 잠깐 맡기셨어요.
주의 성령께서 이끄시어 이렇게 말씀을 맡겼네.
아, 이렇게 세 명이 있어야 이 상황이 정리가 되는.
그러니까 다 보는 눈이 있어요.
이게 지금 어떻게 여기
그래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그러니까 모여야 되네요.
제가 보고 있었어요.
자, 우리
맞아요.
맞아요?
우리 내려가요. 내려가자.
파이팅.
아, 우리 올라가요, 엄마? 아빠? 아, 지금.
어린이 원정대 다 내려갔죠? 네.
아, 그래요? 거기 또 더 시원해요?
거기는 너무 좋죠.
아, 지금 이거는 거의 앞마당 수준인가요?
8단.
거기 발 담그고 있으면 안 나오고 싶을 거야.
아, 그렇구나.
너무 시려서.
아, 아. <laughs> 여기 너무 예쁘다.
그게 이스라엘에 이런
이렇게 우거지고 물 있는 곳을 못 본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광야의 돌의 그 광야만 보다가 이렇게 오는 이스라엘 안 갔잖아요.
네. 네. 예쁘다, 예쁘다. 어제와는 정말 사뭇 다르네요, 분위기가. 어제는 정말 우리 땡볕에서 시작해가지고.
<laughs> 여기는 이제 시작.
야.
해당이 아시면 아마 이건 어머, 여기 잘 되는
그 정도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북쪽으로 맨날 휴가 가고 그러나
예, 여행 가는 거죠. 예.
그러니까.
따도 돼요?
따서
따서 먹는 거야, 이건.
안 익은 것 같죠? 초록색이어가지고.
이거 엄청 맛있어.
안 익은 거죠?
아, 익었어요?
저도 궁금하다.
자, 무화과 먹어보고 싶은 사람 얼른 와서 이거 받아갈 거야.
근데 되게 달지?
달아, 단 키위야. 근데 톡톡 터져.
근데 맞아. 되게 재밌어. 톡톡 터져서.
되게 싱싱하다, 진짜.
맛있네요, 생각보다.
네네.